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일 제품은 데쿨에서 나온 Modern War, SWAT 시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좀 이런 것도 종종 나오고 있는데요. 오래간만에 해보네요, SWAT. 자, 그 중에서 American Assault 해가지고 공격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얼굴이 좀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 과연 구성은 좀 단순한, 조끼가 있구나. 겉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조끼 되어 있고요. 무기들이 다양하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헬멧에다가 자, 방탄조끼 있고 밑에 피규어 들어있고요. 수류탄이나 그런 건 안 들어있네요. 총 그 네 가지 종류, 엔지니어하고 무슨 무슨 서포트, recon 해가지고 정찰조 그런 것도 있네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 동대문 갖다 구입을 했으니까 아마 문방구 같은 데서 종종 판매를 할 겁니다. 자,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보시고요. 카드는 안 들어있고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. 자, 다양한 종류의 제품들이 나오고 있는데 데쿨 꼭 이렇게 인상적인 건 없고, 차량 같은 경우도 저번에 한번 요거 한번 해봤었죠. 좀 약간 좀 부실했던 느낌이었는데, 자, 왜 중국에서 미국군을 만들고 있는지. 자, 아무래도 중국 거를 만들면 <laughs> 중국에서는 팔릴지 모르겠지만 외국에서는 안 팔릴 수가 있겠죠. 자, 어우, 프린팅은 화려한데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자, 가슴 프린팅인데, 자, 이게 좀 약간 조금 울긋불긋하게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. 수류탄 이렇게 되어 있고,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어우, 자, 그냥 디테일하게 상당하게 프린팅에 신경을 쓴 것 같고요. 다리 옆에 되어 있는 건 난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자, 뒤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우, 자, 뒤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, 팔에도 미군 이렇게 로고 성조기 표시되어 있고, 이쪽에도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자, 프린팅 하나는 무진장 신경 쓰신 것 같습니다. 자, 방탄조끼 입혀주시고요. 자, 끼워주시면 그 아까운 프린팅이 다 가려져 버리네요. 자, 그리고 얼굴에다가 이렇게, 무슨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되어 있고요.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은 없네요. 자, 어우, 요것도 독특한 이런 것도 처음 보네요. 근데 끼우거나 그럴 수 있는 건 없죠. 그런 건 없고, 자, 여기에다가 얼굴 끼워주시면 되는데, 적외선 망원경이나 그런 거를 낄 수 있는 그거는 있는데 실제로 낄 수 있는 그 블록은 안 들어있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좀 얼굴이 삐뚤어졌다. 자, 빼겠다. 자, 짠짠짠짠. 프린팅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좀 살짝 뭐라고 디테일은 좋은데 뭐라 그럴까, 좀 살짝 뭔가 좀 아쉬움, 벗겨지고 그런 것까지는 없는데 조금 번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런 감은 좀 있고요. 자, 총이 4개가 들어있는데요. 자, 이런 거 한 자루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건 저격총 같이 생긴 이렇게 된 총도 하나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칼 하나 들어있고, 작은 권총 하나 들어있어서 총 무기는 4개가 들어있습니다.
자, 멋있게 하려면 뭐 멋있게 다 껴야겠죠. 자, 이렇게 하나 껴주시고, 그 다음에 무기 이렇게 껴주시면 되겠습니다. 칼 같은 거 어떻게, 스바. 여기 뭔가 꽂을 수 있는 건데 밑에서 들어가게 돼 있어. 위가 아니고. 좀 애매하네. 꽂을 수 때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냥 요거 두 개 들고 있는 정도 라고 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어설 때 가지고 공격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게 뭐 Modern War 게임하고 상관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네요. 하여튼 좀 화려하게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SWAT나 이런 좀 Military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자, 공격하러 가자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